11일 다시 가 다시 2. 대상별 학교폭력 예방교육 실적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 기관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각종 학교이며 공시 시기는 매년 4월 연 1회 공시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작년 학년도, 2019학년도 1학기, 3월 1일에서 학교장이 정한 날까지와 작년 학년도 2019학년도 2학기, 1학기 종료일 다음날부터 다음에 2월 말일까지입니다. 공시 내용은 대상별 학생, 교원, 학부모 대상, 학교폭력예방교육 실적과 학생중심 학교폭력예방프로그램 운영현황 및 학생중심 학교폭력예방프로그램 운영계획이 공시됩니다. 분교장은 제외처리되며 본교에서 분교장 데이터를 포함하여 통합 공시합니다. 분교장 제외처리 방법은 총괄 담당자가 제외 항목 관리 메뉴에서 제외처리가 완료되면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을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이 완료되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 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제외처리된 항목도 마감을 해주셔야 확인자 마감 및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대상별 학생, 교사, 학부모 대상 학교 폭력 예방 교육은 학교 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제15조에 의거하여 각각 학기별 1회 이상 의무 실시하도록 규정되어 있으므로 제외처리 불가합니다. 교육 대상자에 대한 정확한 근거 자료가 없는 경우 근거 서류 미비로 해당 수치 입력이 불가합니다. 특수학교 유치부 및 전공과 학생은 정보공시 학생 수 관련 입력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주야간 운영 학교는 전체 학생수에 야간 학생 수가 포함되며 학생 수 관련 항목에 주야간 학생 모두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 정보 공시 및 공시 자료 관리 등 학교 정보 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권한 담당자분께 학교 정보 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지 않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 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 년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하단에 공시 항목이 보여집니다. 해당 공시 항목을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되고 혹시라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 학생, 교원, 학부모 대상의 학생은 학교폭력예방을 목적으로 학급 단위로 1회에 40분 이상 실시한 교육을 입력합니다. 정규교과 수업은 학교교육과정상 계획된 교과 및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을 활용한 예방교육에 대해 입력하고, 국어, 도덕, 사회 등 교과를 통한 학교폭력예방교육, 교과 연계 어울림 프로그램, 언어수나 또래간 갈등관리 등이 포함됩니다. 정규 교과 수업 외의 시간은 교과 및 창의적 체험 활동 시간을 제외한 방과 후 학교 행사 등을 활용한 예방교육에 대해 입력하고 역할극, 토론, 미술 및 음악 활동, 게임, 어울림 프로그램, 체험 활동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한 예방교육이 포함되며 학교폭력 예방교육 계획서에 포함되어 있는 학교폭력 주제의 뮤지컬 영화 관람 등은 예방교육 인정 특이 사례로 포함됩니다. 정규교과수업과 정규교과수업 외 입력 시 전체 학급의 학교폭력예방교육시간을 분단위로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평균교육시간 1학급당은 총 예방교육시간 정규교과수업 플러스 정규교과수업 외 나누기 전체 학급수가 자동 반영됩니다. 전체 학급수는 3-가-1, 학교 현황의 학급수로 자동 반영되며 일반 학교, 각종 학교의 경우 특수 학급, 순회 학급을 제외한 학급수로 자동 반영됩니다. 특수 학교의 경우 유치부 전공과를 제외한 학급수로 자동 반영됩니다. 예방교육 시간 입력 방법에 대해 구체적인 내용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원은 학교 자체 계획을 통해 교원을 대상으로 학교 내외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형태의 예방 교육을 입력합니다. 횟수는 학교 교원 대상으로 1회에 40분 이상 운영한 예방 교육 횟수이며 참여 인원은 예방 교육에 참여한 교원 수의 총계입니다. 참여 비율은 참여 인원 나누기 전체 교원 수 휴직 교원수 제외 자동 반영됩니다. 참여 비율은 1인당 1회 이상 교육에 참여할 시 100%를 초과할 수 있습니다. 예. 교원이 10명인 학교에서 전 교원이 예방 교육에 두 번씩 참여하였다면 참여 인원은 20명이므로 참여 비율 또한 100%를 초과할 수 있습니다. 교원 대상 예방 교육 사례로는 교원 워크숍, 학교 내 교과별 연구회, 학습 동아리 등에서 실시한 예방 교육이며 교원 대상 예방 교육 제외 사례로는 교육청 주관의 교원 개별 단위 연수 참가는 제외됩니다. 교원 제외 대상은 특수 학교에서 전공과 또는 유치부 담당 교원, 행정실 직원은 포함되지 않으며, 예방 교육 횟수 입력 방법은 1회 40분 이상 교육만 입력이 가능합니다. 예방 교육 횟수 입력 방법에 대해 구체적인 내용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부모는 학교 자체 계획을 통해 학부모를 대상으로 학교 내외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형태의 예방 교육을 입력합니다. 횟수는 학부모를 대상으로 1회에 40분 이상 운영한 예방 교육 횟수를 입력하고 참여 인원은 개별 예방 교육에 참여한 학부모 수의 총계입니다. 참여 비율은 참여 인원 나누기 전체 학생 수가 자동 반영됩니다. 학부모 대상 예방 교육 포함 사례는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복으로 참여할 경우 예방 교육에 참여한 횟수만큼을 인원으로 입력합니다. 예. 학부모 한 명이 예방 교육에 두번 참여하였다면 참여 인원은 2명으로 계산됩니다. 특정 학생의 학부모를 대상으로 한 개별적 상담 활동은 제외됩니다. 2 e, 학생중심예방프로그램 운영은 또래조정, 또래활동, 또래상담, 학생자치법정 등 학생 스스로 친구들 간의 갈등해결을 유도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그램이며 구체적인 구분 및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도교사 수는 본교에 상주하는 지도교사로 정규직, 기간제교사를 입력하고 참여 학생 수는 누적 인원이 아닌 해당 프로그램에 배정된 학생 수를 입력합니다. 학생 중심 예방 프로그램 운영 계획 수립 후 실제 배정 학생이 없어 운영하지 않은 경우 지도교사 수는 0으로 입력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로그램을 통합하여 운영하는 경우 중복되지 않게 분리하여 입력하거나 분리가 어려운 경우 가장 유사한 한개 프로그램에만 입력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 중심 예방 프로그램 운영 계획은 작년 학년도, 2019 학년도, 학생 중심 학교 폭력 예방 프로그램 운영 계획 파일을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 자율 양식에 따라 작성하며, 학생중심예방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는 해당 프로그램 운영 계획을 각각 탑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일이 탑재되지 않으면 저장이 되지 않으므로 특정 사유에 의해 운영 계획이 없는 학교는 미운영 사유를 간단히 작성하여 해당 파일을 반드시 탑재해 주셔야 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파일을 탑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일명은 2019학년도 땡땡학교 학생중심 예방프로그램 또래조정 또래활동 운영계획 2019학년도 땡땡학교 학생중심 예방프로그램 또래상담 운영계획 등으로 파일을 탑재해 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보호를 위해 성명, 전화번호, 주민번호, 주소 등 개인 식별이 가능한 정보는 반드시 제외하고 탑재해 주셔야 합니다. 탑재 가능한 파일 확장자는 한글, 엑셀, PDF, G 파일에 대해서만 탑재가 가능하며, 파일 크기는 개별로 10MB까지 탑재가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화면처럼 지침서의 예시대로 파일명 등록이 어려운 경우 학교 상황에 맞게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대상별 학교폭력예방교육 실적자료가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었다면, 하단에 입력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한 후, 입력근거명, 자료경로 및 출처, 입력근거 첨부 파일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근거명과 자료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 사항이며, 입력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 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 한 개당 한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능하므로 한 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zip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컴퓨터 캐비닛 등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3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입력 근거 항목 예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상별 학교 폭력 예방교육 실적 자료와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임시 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공시 항목명 앞에 임으로 보여지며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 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 자료 검증 대상 항목으로 등록 작업이 완료가 되면 제출 자료 검증 메뉴에서 검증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시년도 공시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의 제출 자료 검증 항목을 선택하여, 공시 제출 자료 검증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 자료 검증 항목 내용이 본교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모두 선택하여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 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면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는 정상 또는 오류로 보여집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로 보여지는 경우 오류 글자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하고 자료가 잘못 입력된 경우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 후 다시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 사정에 따라 인정 오류인 경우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오류 글자가 인정으로 변경되어 보여집니다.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다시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하게 되면 기존에 저장된 인정 오류 사유가 삭제되어 오류로 보여지니 이점 유의하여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인 경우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니 정확한 자료로 수정한 후 다시 공시 제출 자료 검증을 하여 정상으로 보여지도록 하거나 인정 오류인 경우 반드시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제출 자료 검증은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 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다만 작성자 마감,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 등 마감 작업이 되면 제출 자료 검증이 불가합니다. 제출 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제출 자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 자료 마감, 제출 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마감 작업을 하시기 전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버튼을 클릭하여 제출하는 파일 중 주민번호, 이메일, 전화번호, 신용카드 등의 개인정보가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입력근거 첨부 파일에 대해서는 검증되지 않으며, 학생 중심 예방 프로그램 운영 계획에 대해서만 개인정보가 있는지 검증합니다. 자료 등록 후 최소 30분 이후 검증이 가능하므로 자료가 등록되고 난 후, 반드시 최소 30분 이후에 검증을 해주셔야 합니다. 총괄 담당자와 작성자, 확인자 모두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이 가능합니다. 총괄 담당자는 파일이 등록된 모든 항목에 대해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이 가능하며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항목 중 파일이 등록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이 가능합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조회하면 개인정보가 등록된 파일이 조회됩니다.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 해당 자료를 선택하고 예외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하면 예외처리가 됩니다. 혹시라도 예외처리가 잘못된 경우 다시 해당 자료를 선택하고 저장하면 예외처리가 취소됩니다. 개인정보로 확인되는 경우 해당 파일을 수정하여 자료를 등록한 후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다시 해주셔야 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시 조회되는 자료가 있는 경우 작성자 마감 작업이 되지 않으므로 개인정보로 확인되는 경우 반드시 자료를 수정하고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다시 해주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 예외 사유를 입력하여 예외처리를 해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조회 시 조회된 데이터가 없습니다 라고 보여지는 경우 개인정보가 검출되지 않은 것이므로 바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제출파일 개인정보 검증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11-가-2 대상별 학교 폭력 예방 교육 실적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